안녕하세요. C급 카페 시간입니다. 자, 오늘 C급 카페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화는 에너미 라인스입니다.
이번 편 에너미 라인스를 초이스하신
우리 저기 비전에서 스텔스기 격추 사건 한번 다뤘었잖아요. 그 이전에도 한번 미군 정찰기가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90년대에 있었던 요 동유럽에서의 내용을 비전에서 한번 다뤘기 때문에 그거를 배경으로 한 영화를 찾아보자 하니까 이 에너미 라인스가 딱 걸린 겁니다. 2002년 초에 우리나라에서 개봉한 영화예요. 1995년에 보스니아 내전 때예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사건인데 이 지역을 정찰하던 미 공군 소속의 F-16 전투기가 세르비아 민병대가 발사한 2K12 KUB 대공미사일을 맞아요. 조종사 스콧 오그레드 대위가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해서 미 해병대의 구출작전 끝에 무사히 귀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를 영화화한 게 바로 이 에너미 라인스. 원제는 Behind the Enemy Lines죠. 그 영화에서는 대신 이제 F-16 대신에 조금 더 뽀대나는 FA-18F로 변경을 하고요. 촬영은 슬로바키아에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체코슬로바키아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예전에 체코슬로바키아로 알고 있죠. 근데 냉전 이후에 이 나라도 이제 둘로 나눠져요. 체코하고 슬로바키아하고. 하지만 이 체코슬로바키아는 나눠질 때 대단히 평화적으로 나눠졌어요. 아무튼 이 슬로바키아에서 촬영한 덕분에 T-70이나 BMP-1 등 동구권에 있었던 러시아제 무기들이 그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아주 고증의 수준이 높죠. 쏠 때 보면은 아주 그 비스무리한 차량이 나와서 대공미사일을 발사해요. 근데 여기서 저는 이 대공미사일이 쫓아오면서 FA-18이 이 두 발의 대공미사일을 피하기 위해서 격렬한 기동을 하는데, 저는 이 장면, 초반에 이 장면이 이 전체 영화에서의 최고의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미사일을 회피하는 장면이 정말 현실감 넘치고 박진감 넘쳐요. 특히 우리 주인공은 조종사가 아니라 레이더 오퍼레이터예요.
근데 이 레이더 오퍼레이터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대공미사일을 쫓아올 때 어디로 피하라고 조종사한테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조종사는 조종에 집중해야 되니까 어디 미사일이 날라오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뒤에서 오퍼레이터가 그걸 미사일을 포착해서 확인해가지고 그걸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결국에는 한 발은 피했는데 결국에는 나머지 한 발에 맞아요. 연료통을 떨어뜨려서 그걸 폭파시키면서 열추적 미사일을 따돌리려고 했는데 이게 한 발은 따돌렸는데 한 발은 못 따돌려서 결국에는 이 미사일에 맞아서 둘이 내려왔는데, 아이, 재수없게도 우리 조종사가 다리를 다치고 이 세르비아 민병대 놈들이 왔단 말이야. 우리 주인공은 일단 산에 가서 이제 피했는데 바로 처형을 시켜버리죠. 얘가 도주를 한 걸 눈치채고 이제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주인공은 필사의 도주를 하고 그래서 본부하고 연락을 하는데 이동할 때까지 무전치지 말아라. 네 위치가 노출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동 위치까지 갈 때까지 무전기 꺼라고 해요.
I read 133-41. We're coming to get you, son. Just make your way to the rally point.
여기서 이제 이 세르비아 민병대 저격수 새끼가 하나 있습니다. 그 추리닝 입고 다니는 놈이 있어요.
그게 아디다스 추리닝이었나?
네, 아디다스 삼선 추리닝 사신같이 쫓아와요. 그래서 <laughs> 얘를 잡으려고 겨우겨우 접선 지점까지 갔어요. 접선 지점까지 갔는데 이때 또 정치적 상황이 있었단 말이지. 정치적 상황 때문에 야, 지금 당장 너 못 구하러 간다라고 해요. 함장이. <laughs> 주인공 입장에서 야, 여기까지 오라 그래서 왔는데 못 구하러 온다고 환장하는 거지. 그러면서 거기서 함장이 이런 말을 해요. 넌 격추됐다. 인생은 험준한 거다. 훈련받은 대로 살아남아라. 널 꼭 구출한다.
Create some angles between you and your pursuers. Use your training, use your head. Evade and survive, and we will bring you home.
물론 영화니까 그러겠지만 미군이 좀 대단한 게 이 조종사가 어딘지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공위성 위치를 딱 바꿔서 얘를 추적을 해요. <laughs> 인공위성으로. 아, 근데 여기서 주인공이 도망가다가 나오는 장면이 뭐냐면은 학살당한 시체들 틈에 숨어 있어요, 주인공이.
이 이후에 이제 도심 어떤 공장지대에 우리 주인공이 갔다가 세르비아 민병대한테 걸리는데, 여기서 두 번째로 이 영화의 압권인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지뢰지대 통과하기. 지뢰, 그러니까 인계철선으로 지뢰지대를 양쪽 부비트랩을 쫙 묻어놨는데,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게 뭐냐면 이 지뢰가 터졌을 때 그 폭풍 효과를 그 초고속 카메라로 촬영을 하거든요. 이 지뢰의 폭풍 효과에 날아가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 지뢰 때문에 총이 망가지는 이런 장면들 같은 게 나오는 게, 물론 말은 조금 안 되지만 대단히 인상 깊은 장면이었다. 그리고 나서 주인공이 겨우 이 지뢰지대에 벗어나고 나서 보스니아 사람들을 처음 만나요. 예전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보스니아의 그 10대 소녀가 AK 소총 들고 담배 물고 있었죠. 그거하고 아주 유사한 장면이 나옵니다. 트럭 타고 가는 걸 얻어 타요, 주인공이. 10대들이 하나같이 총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지에 가서 이 보스니아 민병대하고 만나요. 얘네들의 도움을 받을까 했는데 여기에 세르비아 민병대가 들이닥칩니다. 그러니까 보스니아 민병대를 보더니 자비도 없이 그냥 무조건 처형해요. 다 손 들고 총 버리고 손 들었는데도 우리 주인공은 여기서 세르비아 민병대 같이 군복을 갈아입고 여기서 튀어요. 근데 이 저격수가 또 알아내지. 이 아디다스 삼선 입은 놈이. 그래서 또 쫓아가. <laughs>
To nije on.
지금 정치적 상황 때문에 미국이 구하러 가지 못하고 나토군 소속의 영국군이 이제 헬리콥터 타고 얘를 구하러 갔는데 이 미군 조종사를 잡아서 우리가 처형했다. 죽였다. 왜냐하면 얘가 옷을 바꿔 입고 갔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전 세계에 알려야겠다고 해서 이 미군 조종사복을 입은 이 시체를 딱 보여주면서 우리가 이 미군 조종사 잡았다. 이렇게 텔레비전에 내보낸다고. 그러니까는 나토군 소속의 영국군이 딱 가다가 그 소식을 듣고선 돌아가요. 주인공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그래서 이제 우리 주인공은 이제는 완전히 미아가 된 거죠.
6 Saber 6 from Gold Eagle Command.
그랬는데 마지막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되니까 이 사람도 진짜 실력이 나오기 시작해요. 다시 한번 무전기를 수리해서 극적으로 구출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미 해병대가 직접 출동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저격수를 처치하는데 이 저격수를 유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트랩을 만들어놔요. 그러니까 이 아디다스 입은 애가 와서 딱 봐요. 그래서 딱 기다리다가 이상하니까 얘가 다가갑니다. 우리 주인공한테 당하는데 저는 여기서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얘가 분명히 비록 민병대지만은 저격수잖아요. 저격수의 가장 큰 덕목이라고 할까? 가장 큰 조건이 뭡니까? 인내심이거든요. 저격수는. 무조건 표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빤히 적의 함정이라는 걸 알았을 거란 말이지. 저격수임에도 불구하고 인내심 없이 가다가 뒤져버린단 말이지. 그리고 드디어 이제 이 주인공을 덮치기 위해서 세르비아군 기계화 부대가 나타납니다. 탱크, 장갑차 다 나타나요. 이제 끝이에요. 그런데 때맞춰 이때 미 해병대 헬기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로켓탄 Gatling gun을 막 쏘면서 아작을 냅니다. 아주 극적으로, 정말 극적으로 우리 주인공을 구해냅니다. 그때 이 작전을 주도했던 함장은 이제 책임을 지고 퇴역을 해야 된다. 왜? 조종사를 구출을 했는데 왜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 방면을 지휘하던 게 영국군이었나 봐요. 이 나토군하고 합의를 했었거든. 미군은 구출에 직접 참가를 안 한다고 이렇게 합의를 한 상태인데 그걸 어기고 갔었기 때문에 그 책임을 지고 이 사람이 물러나고, 이 영화는 한국 밀리터리 팬들한테는 이 초반의 장면이 대단히 인상적인 장면이었고, 단편적으로나마 이 보스니아의 참상을 볼 수 있는, 역시 그 기승전결 마지막에 화끈한 공중공격으로 이제 세르비아 민병대를 작살내는 이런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 킬링 타임용으로서는 손색이 없는 그런 영화입니다.
세르비아군이죠?
네네.
그 AK 비스무리한 총이 나오는데.
네, AK하고 거의 비슷한데 AK가 아닌 것 같은 총이 나오죠, 하나가. 체코제 AK예요. 체코판 AK VZ58인데 겉모습은 AK하고 아주 비슷해요. 비슷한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죠. AK의 아류로 생각을 하는데 내부 작동 구조는 전혀 달라요. 그래서 AK보다 우수해요. 어느 면에 있어서는. 심지어 탄창까지 호환이 불가능해요. AK하고.
근데 실제 이 VZ-58의 성능은 AK에 비해서 집탄성하고 편의성은 오히려 AK보다 낫다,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이 영화 마무리에서도 말입니다.
네네네.
헬기 제대뿐만 아니라 B2 폭격기, 뭐 F-117?
네. 네. 네.
뭐 이런 거 한번 같이 막 그냥 공중을 자유로워서 한번 쓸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이게 구출이 낮이잖아요. 낮이니까 F-117은 못 오죠. 일단. 그리고 F-117은 항공모함에서 뜰 수가 없고. <laughs> 그 다음에 B2는 조종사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B2까지 보내긴 좀 힘들었을 거고. 근데 그 실제 작전도 미 해병대 헬리콥터 가서 구해왔거든요. 사실 별다른 교전이 없이 구출해왔는데 영화에서는 아주 장대한 교전이 있죠. 아, 그거 멋있어요. UH-1Y가 본격적인 공격형 헬리콥터가 아닌데도 옆으로 한번 쫙 가면서 로켓탄하고 Gatling gun을 한번 긁어주는데, 아, 멋있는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laughs>
또 멋있게 점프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거기서 그냥 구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 그럼 친구가 내 팔을 잡아!
그 하얀 날개 달린 천사상인가요?
천사, 예, 동사, 예. 이쪽에서 보면 멀쩡한데 반대쪽으로 카메라가 탁 돌아가니까 여기는 완전히 무너져 있었죠. 그렇죠. 이게 보스니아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천사마저 작살이 나는 상황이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 에너미 라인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나요? 자, 다음 시간에는 B급의 전설 한번 해보려고요.
또 A급 같은 거 들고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
힌트는 라틴입니다. <laughs> 기대해 주세요.